정종사관.
말씀하시지요.
지금 조선의 조정은 고를 대로 골았고 바다 너머 왜는 이 나라를 노리고 있네. 필시 방비를 해야 하네.
왜가 쳐들어올 거라 믿으시는 겁니까?
내기라도 할 텐가.
열도를 다녀온 통신사가 침략 가능성은 없다 하지 않았습니까? 조정 또한 민심이 출렁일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민심은 중요치 않네. 오직 임금의 마음이 중요할 뿐이네. 이건 왜나라에 다녀온 정사께서 비밀리에 전해준 것이네. 여기에 화약을 넣고 불을 붙이면 갑옷을 뚫어버릴 만한 위력을 가졌다네.
허나 대감, 구국의 명분이 있다 해도 임금께서 금지하신 지도를 만드는 건 위험한 발상입니다.
임금을 지키면 충신이고 백성을 지키면 역적이란 말인가. 전란에 대비를 해야 하네.